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순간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혹은 나 자신의 모습에서도 어, 왜 그랬을까 하는 의문을 가져본 적 다들 있으시죠? 사실 타인의 마음을 알아차리기란 정말 쉽지 않은데요. 내 마음도 잘 모르는데 타인의 마음까지 잘 알 수 있을까요? 하지만 심리학과 함께라면 간단하게 해결되는 일이랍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우님들을 위해 매주 주머니 속에 넣어둔 심리학 하나 여러분들이 쉽게 알고 유용하게 쓸 수 있게 꺼내볼까 하는데요. 저와 함께 꺼내볼까요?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일 만한 심리학 관련 지식을 쉽게 설명해주는 방송, 주머니 속 심리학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방송의 진행을 맡은 전북대학교 방송국 아나운서 임화은입니다. 이제 어느덧 살랑살랑한 봄이 왔습니다. 어느새 날씨도 많이 풀려서 저는 오늘 롱패딩은 잠시 넣어두고 예쁜 하늘색 코트를 입고 왔어요. 오늘도 평소와 다를 거 없이 그저 옷차림이 얇아졌을 뿐인데 괜히 봄이 왔다는 생각에 설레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제 이일 학번 새내기분들이 들어올 때네요. 작년에 제가 새내기였는데 대학 생활을 제대로 즐기지 못했다고 투덜거렸었거든요. 그랬던 제가 이제 선배라니 아직도 실감이 잘 안 나요. 저는 수능 끝나고 나서 대학 생활을 주제로 한 달달한 웹드라마를 보면서 행복하고 설레는 연애를 꿈꿔왔던 것 같은데 새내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대학에서 운명의 만남을 기다리고 있진 않나요? 사실 저도 그런 달달한 연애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른 학우분들도 마찬가지시겠죠? 그래서 오늘 방송은 봄향기 물씬 풍기는 기념입니다. 오늘 심리학 주머니에서 골라본 주제는 바로 연애인데요. 이제 주머니 열었으니 계속 이야기해볼까요?
대학에서 다양한 활동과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많은 사람과 마주치게 될 거예요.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나와 맞는 사람 한 명쯤은 있겠죠? 같이 밥도 먹고 속 깊은 이야기도 나누다 보면 자연스레 호감이 생길 수도 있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시나요? 사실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행동 하나도 조심스러워지고 잘 보이고 싶잖아요. 하지만 너무 두근거리고 설레서 정작 그 사람 앞에서는 우물쭈물하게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 새내기 여러분은 대학에 들어올 때 알콩달콩 달콤한 연애를 상상하면서 들어오지 않으셨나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정말 연인으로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또 좋아하는 사람에게 내가 호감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확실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노래 한 곡 듣고 다시 얘기해 보겠습니다. 세븐틴과 에일리의 큐 앤 에이입니다. 네, 세븐틴과 에일리의 큐 앤 에이 듣고 오셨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좋아하는 사람에게 호감 표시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반대로 상대방이 나에게 호감이 있는지까지 알 수 있는 방법이랍니다. 더 궁금하시죠? 귀 쫑긋 세우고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 미러링 효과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미러링 효과란 거울 효과라는 이름으로도 불리는데요. 상대방의 행동을 은연중에 따라하는 행위입니다. 상대방이 웃는 모습을 보면 나도 모르게 따라 웃게 되고, 상대방이 슬픈 표정을 지으면 나도 슬픈 표정을 짓게 된 적 한 번쯤은 다들 있으시죠? 내가 직접 타인의 상황을 겪은 것도 아닌데 상대방의 표정을 따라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인간의 뇌에 있는 거울 뉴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탈리아 리촐라티가 원숭이의 뇌에서 거울 뉴런을 처음 발견했는데요. 원숭이에게 접시에 놓인 땅콩을 먹게 했는데 이때 원숭이가 손으로 땅콩을 집으면서 신경신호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를 지켜본 다른 원숭이의 뇌에도 동일한 신경신호가 발생한다는 것을 발견했고 이것이 거울 효과의 배경이 되었죠. 이 미러링 효과가 어떻게 이성에게 호감을 표시하는 방법으로 쓰인다는 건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카페에서 좋아하는 사람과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상대방 쪽으로 몸을 기울였을 때 상대방도 똑같이 내 쪽으로 몸을 기울인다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내 말을 경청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상대방이 내 쪽이 아닌 반대쪽으로 몸을 기울인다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나랑 이야기하기 싫은가? 내가 가까이 가니까 부담스러운가? 라는 생각이 들죠. 이 미러링 효과를 꼭 기억하셨다가 내가 호감이 있는 상대에게 사용해 보신다든지 혹은 나에게 호감이 있는 것 같은 상대의 행동을 유심히 살펴보세요. 서로 호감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그날은 정말 행복한 하루가 될 거예요. 하지만 너무 과하게 미러링 효과를 사용하시면 상대방이 부담스러워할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노래 한 곡 듣고 다음 이야기 해볼게요. 지금은 한 시 이십구 분, 여러분은 일상생활 속에 숨어있는 복잡 미묘한 심리들, 늘 알쏭달쏭 궁금했던 내 마음까지 알 수 있는 방송 주머니 속 심리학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연애하는 도중에 발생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연애를 하는 분들이라면 애인과 갈등을 빚어본 적 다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원래 연애를 할 때는 많이 싸워도 보고 화해도 해봐야 진정으로 끈끈한 관계가 될 수 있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사랑하는 사이라고 할지라도 상대방에게 정신적으로 피해를 주는 관계가 옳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는 일부러 혹은 나도 모르게 애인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지 걱정하시는 분들이나 실제로 애인을 만나면서 자존감이나 자신감에 문제가 생겨 내가 이상한 건가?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등의 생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다뤘던 두근거리는 이야기와 달리 이번 이야기는 살짝 무거워질 수 있는데요. 그래도 연애를 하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 건강한 연애를 위해 진지하게 고민해 보아야 할 부분이기 때문에 꼭 알려드리고 싶네요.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마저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우리 일상에서 이 단어가 쓰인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사실 가스라이팅이라는 단어는 꽤 오래전부터 있었던 심리학 용어입니다. 가스라이팅이란 거부, 반박, 전환 등 타인의 심리나 상황을 교묘하게 조작해 그 사람이 현실감과 판단력을 잃게 만들고 이로써 타인에 대한 통제 능력을 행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가스라이팅은 가스다, 가스등이라는 천구백삼십팔 년에 나온 연극에서 비롯된 정신적 학대를 일컫는 심리학 용어인데요. 이 연극에서 남편은 집안의 가스등을 일부러 어둡게 만들고는 부인이 집안이 어두워졌다고 말하면 그렇지 않다는 식으로 아내를 나무랍니다. 이에 아내는 점차 자신의 현실 인지 능력을 의심하면서 판단력이 흐려지고 결국 남편에게 의존하게 된다는 내용이죠. 연애 중 가스라이팅의 제일 큰 문제는 바로 자존감을 하락시킨다는 겁니다. 가해자는 피해자의 생각을 의심하고 요구를 하찮게 여기며 실제 발생했던 피해자의 감정을 작은 것으로 치부하면서 자존감을 하락시킵니다. 심지어는 상대방을 존중하거나 배려하지 않고 의견을 가볍게 무시하거나 자기 생각을 강요하고 그렇게 행동하게 만듭니다. 즉 피해자에게 상처 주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면서 큰 트라우마를 남게 하죠. 가스라이팅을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몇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여러분께 읽어드릴게요. 왠지 몰라도 항상 그 사람 방식대로 일이 진행된다. 그 사람에게 너는 너무 예민해. 난 그런 적 없어. 등의 말을 자주 듣는다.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해 주변 사람들에게 자주 변명한다. 그 사람을 만나기 전 잘못한 일이 없는지 점검하게 된다. 그 사람이 나에게 화를 낼까봐 두려워 거짓말을 하게 된다. 그를 알기 전보다 자신감이 없어지고 삶을 즐기지 못하게 됐다. 말씀드렸던 사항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면 여러분이 하는 연애는 건강한 연애가 아닌 가스라이팅 연애일 수 있습니다. 가스라이팅 연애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논리적 사고력을 기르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이 일 순위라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가스라이팅의 피해자가 가, 가해자와의 연애를 끝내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심리적인 안정감 때문이라고 해요. 가해자의 말을 들을 때 자신이 느끼는 심리적 안정감이 가해자가 주는 피해보다 더 클 시에는 잘못된 연애임을 알고 있어도 끊어낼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의 주체로서 충분히 사랑받아야 하고 존중받아야 합니다. 진정으로 행복한 연애, 애인과 사랑을 충분히 주고받을 수 있는 연애는 스스로 먼저 사랑하고 아껴야만 할 수 있는 것이랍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스스로 비난하는 연애 말고 서로 동등한 위치에서 진정으로 정신적인 교감을 하고 있는지를 먼저 고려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노래 한 곡 듣고 오시겠습니다. 이대로 끝내기는 약간 아쉬워서 쉬어가는 코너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심리 테스트를 가져와 봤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두 귀 쫑긋 세우시고 집중해주세요. 오늘 해볼 심리 테스트는 샤워하는 순서로 알아보는 연애 성향 테스트입니다. 제가 네 가지 유형을 말씀드릴 건데 그중 자신이 평소에 샤워하는 순서를 생각한 뒤 골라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머리를 먼저 감는다. 두 번째, 세수를 먼저 한다. 세 번째, 몸을 먼저 닦는다. 마지막으로 이를 먼저 닦는다. 고르는 시간 드릴게요. 네, 첫 번째, 머리부터 감는 것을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머리를 먼저 감으시는 분들은 평소에 우유부단한 스타일이라고 해요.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많이 받아 하자는 대로 잘 따라가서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하지만 애정 표현이 서툴러서 답답하다는 소리를 듣기도 한다네요. 두 번째, 세수부터 하시는 분들은 순수한 마음을 가진 스타일입니다. 상대방에게 헌신적으로 대하는 편으로 배려를 잘하고 받는 것보다는 베푸는 것에 익숙한 타입이라고 해요. 근데 그만큼 상처를 많이 받는 경우가 있다고도 하네요. 세 번째로 몸을 먼저 닦는 분입니다. 몸을 먼저 닦는 분들은 이성을 볼 때 외적인 부분을 많이 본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마치 불도저처럼 직진하는 스타일로 콩깍지가 잘 씌는 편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이를 먼저 닦는 분들입니다. 지적 호기심이 많아서 그만큼 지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성에게 끌리는 편이고 매사에 신중하고 진중한 연애를 하는 편이라고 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선택하셨나요? 사실 저는 샤워를 할 때 세수부터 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거 듣고 보니까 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진짜 헌신적이어서 친구들이 팔불출이라고 막 놀리거든요. 정말 심리학 퀴즈는 언제 해도 재밌고 신기하네요. 네, 오늘도 주머니 속 심리학에서 이야기를 하나 꺼내보았는데요. 어땠나요, 오늘 주제? 연애를 주제로 좋아하는 사람에게 호감을 드러낼 방법과 가스라이팅의 정의, 가스라이팅 연애를 벗어날 수 있는 마음가짐까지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살랑살랑 봄이 올 지금 시즌이 한창 연애하고 싶다고 막연하게 생각하게 되는 때인데요. 사실 저도 새내기 때는 그런 마음으로 대학에 들어왔었거든요. 단순히 연애하고 싶다는 감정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사랑스러운 사람에게 예쁜 마음을 전해주고 싶다는 생각으로 생각하는 건전한 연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꺼낸 심리학 정보들은 여러분들이 잘 챙겨두셨다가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곡 듣고 마무리해볼게요. 지금까지 모-, 기술의 김현주, 연출의 도은서, 제작 진행의 임화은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